배우 손예진이 단발머리로 변신한 근황이 공개됐다. 지난 18일 한국 시간 손예진이 모델로 활동 중인 한 브랜드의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손예진의 인사가 담긴 영상이 게재됐다. 이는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행사로 손예진은 행사장에 마련된 대형 스크린에 등장, 단발로 변신한 근황으로 눈길을 끌었다. 그는 임신 중에도 더욱 아름다워진 미모를 뽐내 감탄을 자아냈다. 해당 영상은 현지인들을 통해 온라인에 확산됐고 국내 팬들에게도 알려지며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최근 작품에서 주로 긴 머리의 헤어스타일을 보여줬던 만큼 단발머리로 변신한 사랑스러운 매력이 더욱 주목받고 있다. 한편 손예진은 배우 현빈과 지난 3월 31일 결혼했다. 이후 지난 6월 임신 소식을 알려 많은 축하를 받았다.